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AB라 할 때 AOB의 넓이를 구하시오. 요 좌표가요. 요 좌표하고 요 좌표가 있으니까요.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겠죠. 하나는 마이너스 3,2가 되고 1,6이니까요. 기울기를 구해보면 여기서 이게 4가 되겠죠. 4분의 여기서 요거 뺀 거죠. 그 다음에 4, 여기 2였죠. 잠깐 지워보면은 2죠. 여기서 여기 빼도 4죠. 자, 그러니까 요 길이가 4가 되고요. 플러스 4. 여기도 4가 되겠죠. 여기가 4. X의 변화량은 4, Y의 변화량도 4. 그래서 기울기는 1이 되고, 그래서 Y는 1 가로치고 X 거꾸로 마이너스 1 플러스 6이 돼서 Y는 X 플러스 5예요. 그래서 요 좌표 Y 절편이 여기가 5가 됩니다. 여기가 5 자리가 되고요. 요 자리가 X절편 Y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되겠죠. X가 마이너스 5가 돼야 되겠네요. X는 마이너스 5다. 여기가 마이너스 5죠. 자, 그럼 넓이는 요 길이가 4가 되고요. 아니, 5가 되고요. 밑변 5가 되고 높이도 뭐가 돼요? 5 곱하기 2분의 1이 돼서 2분의 25가 되겠다. 자, 5번이 되겠습니다.